아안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네? 맞아요 제가 듣기에너 구독벤트를 맨냠냠냠냠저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홍보 포스터도 제작하여 학교 곳곳에 왜? 왜? 웃으세요? 왜? 저고 있었는데 왜? 나 열심히 뒤니다 무슨 <laughs> 가득 목소리갈라지기네 동아대학교 학생들의

5기 팔로워업을 홍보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 어떡해 아나왜 이러지 그래서 홍보할... 벌레가... 벌레가... 나서건 시작 시지씨지씨 구독 인증샷을 구글 폼을 통해 보내주신다면 여러분께 시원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또한 구독 인증샷을 구글 폼을 통해 보내주신다면 여러분께 시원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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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시원... 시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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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병영학과 마아잘 생머. 로드폰 아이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아 그렇게 못. 아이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기. 너무 귀여요 이대로 집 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 교육... 뭐? 안녕하세요 저는 교양 중학생 평가단 제공기 팔로워 과정... 어, <laughs> 어, 나... <laughs> 어, 나... <laughs> 어 미연 너무 멋

할로 파이팅! 어. <laughs>